안녕하세요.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 아, 오늘은 십일월 이일인데요. 지금 제가 이제 교체 출장을 하는 건데, 어, 탑베이스볼에서 진행하는 저의 세컨 팀인 노인 베이스볼에서 단기 토너먼트 대회가 나왔는데 교체 포수로 지금 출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팀이 지고 있는 상황에 뒤에 백망도 없는 그런 구장인데 집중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부터 시작합니다. 사 번! 해봐! 쏴! 쏴! 아! 아깝다! 성호아, 아까 왜 키로 해! 아까 왜 키로 해! 뒤에 커버 할 거니까 자신있게 던져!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루, 유범이요? 아이고, 너무 높았다. 아, 아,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지금 가운데 앉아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홈, 홈중계, 홈중계! 윤범이 형, 윤범이 형 줘, 윤범이 형! 와, 너무 잘 치셨다. 와, 센터, 센터! 아, 잡아보지. 왜, 왜 물러? 왜 물러? 들어. 어. 넓게 쓰시게, 넓게 쓰시게. 볼대도 돼.
아! 아깝다. 높았어, 살짝 높았어. 형님, 이래도 돼요.
집중하자. 빠지면 들어와야 돼.
아! 실투다. 완전 가운데였어.
형님 천천히 천천히 쓰리 천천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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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형님 컷.
아, 나이스.
완전 떨궈도 되는데.
먹었어?
아니요.
안 먹었지?
예.
하지 마자, 빼, 빼.
예. 아, 아, 또 나 때문에 털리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자, 두 개. 자, 두세요.
아, 노아 삼 루. 투땅은 보시고 퍼스트. 나머지 분들은 포스트 위주로. 아웃카운트, 아웃카운트. 안녕하세요.
자, 플레이.
예, 제가 지금 가운데 앉아있는데 여기 전체 다 쓰시게. 어, 정교할 필요 없어요. 그냥 면, 여기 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어, 어영부영. 어, 어영부영. 진짜 어영부영. 아, 노, 아, 투아웃 주저 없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아이고, 이게 안 잡히네. 나이스, 나이스. 그냥, 그냥 무던하게 들어가도 돼. 아, 수비 배트 나올 수 있어요. 오케이.
볼 맞아, 형님, 볼 맞아. 괜찮지 마. 오케이. 오, 죄송합니다. 어, 심어, 심어. 아, <laughs> 아깝다. Nice ball, nice ball. 어휴. 좀 낮았어, 낮았어. 아, 투아웃, 일루.
형님 캐쳐 어깨 좋아요.
아, 파울, 파울, 파울. 망, 망. 라이트! 라이트! Easy, easy, easy! 아, 해보재. 해보재, 왜 안 해? 해보재. 아유, 투사인데 왜? 아니, 이사잖아요, 형님. 이거 잡아보지. 태광은 성공, 타이밍 됐어. 그래요? 알겠어요?
자, 원나시.
아이고. Good ball, good ball. 아, 수비, 수비 해줘야 돼, 수비가. 아, 아깝다. 투아웃! 주자 삼 루! 내가 퍼스트! 내가 퍼스트! 오케이. Nice, nice.
자, 플레이.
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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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어 나가, 휘어 나가.
파울!
어, 오케이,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아, 마지막 볼 nice. 마지막 볼 nice. Nice ball. 오, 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어.
자, 파울.
자, 플레이.
오케이! Nice! Nice 볼! 어, nice 볼! 결과론적 좋아! 오케이. 오케이! Good ball, good ball! 어, 괜찮아, 괜찮아. 응, 응. 어, 라이트, 라이트! 어, 라이트가 아니야? 일단 가져야지. 백업 한다는 생각으로는 가져야지. 아, 그래도 장타 안 져서 좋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나왔어야 되니. 어우. 오케이. 또 좌타입니다. 어. 오케이. 형님 싫으면 싫다 해주세요. 네, 다 하지 말고. 아, 아깝다. 너무 안 잠겨도 돼. 여기 버리고. 여기 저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왔어. 한번 왔어. 기회 왔어. 아, 오회 말. 안녕하세요. 몇 번이십니까? 아, 팔 번부터 시작합니다. 팔 번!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아깝다. 어. 킥보샷 뭐 굳이 막 할 필요 없어. 예. 오케이. 어, 스톱, 스톱, 스톱! 와, 이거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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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어떻게 반응했대? 와, 나이스 피처. 아, 일 번, 일 번 타자! 투아웃! 오케이, 나이스 볼. 오케이. 형님, 이건데요. 이래도 되고, 이래도 되고. 오케이! 아, 나이스 볼. 오케이! 아, 진짜 의도 들어왔어. 의도 들어왔어.
들어와, 들어와!
야, 마지막 볼 진짜 좋았다. 와, 생각대로 왔어, 생각대로. 나이스. 공격, 공격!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분위기거든요? 네, 이 분위기야.
일 점 앞서는데 지더라도 본전이요. 우리 원래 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거, 자기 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앞에. 예, 가운데인데요. 아, 아, 아까워, 아까워. 나이스 볼. 오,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똑같이 던져도 돼. 야, 안타, 안타 맞으면 잘 치신 거예요. 맞은 거 맞은 거고. 예.
아, 아깝다. 안녕하세요. 세븐! 어, 오케이.
슬라이딩 해야 돼요, 장호 형님.
아, 너무 세게 했어. 아, 붙이는 게 목적인데. 견제, 견제 목적인데. 너무 세게 했어. 오케이. 서드 던질게요. 타자 합시다, 형님. 눈으로, 눈으로만 묶고. 봐서, 봐서 견제하시고. 오, 오메, 오메. 괜찮으세요? 오메. 오, 공이 어째? 타자랑, 타자랑. 예. 오. 안녕하세요.
자, 그래.
와, 아깝다. Good ball, good ball. 오, 나왔어요?
낮았어, 낮았어.
아, 아깝다. 형님, 좋은 볼이었어. 볼이지만 good ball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외야수들 플라이볼 뜨면 누구한테 던질지 생각하고. 예. 형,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예. 안 맞을 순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우. 어, 땄어! 땄어! 몇 이게 더. 오케이! 아, 피처 나이스 볼! 아, 피처 나이스 볼! 야, 잡는 거 먼저 하셔야 돼. 잡는 거 먼저. 아까 한 개씩 해도 되니까. 예. 형님, 이분은 마인드셋을 그냥 볼에 줘도 된다 생각해도 돼. 예. 잘 치실게.
오케이. 아, good ball, good ball, good ball. Nice ball, nice ball. 라이트 백! 백! 와, 이거 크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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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홈!
아니야 아니야.
감독님 그거
그냥 그냥 할 거예요, 그냥.
감독님이 선택하세요. 예.
네. 혹시 제 주변에 뜨면 골 해주세요. 제 주변에 뜨면. 예. 응. 피처는 후회 없이, 후회 없이. 맞더라도 후회 없이. 오케이. 아, 나이스. 어, 어, 아, 이러. 아, 형, 빨리, 빨리, 죽어, 죽어, 죽어. 일단 죽어. 와, 아깝다. 와, 진짜 아깝다, 이거. 오, 와, 뭐 이런 경기가 다 있냐. <laughs> 오메. Nice, nice, nice. 이, 이제 정상 수비, 정상 수비. 예. 내가 뭐 퍼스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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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다행이다, 씨. 형, 잘 휘었어. 매섭게 휘었어요. 좋아요. 예. 아, 아, 이거다. 어. 아, 막 맞을 것 같아. 막 맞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아, 볼. 야수들, 야수들 볼 맞아. 볼 맞아. 그러지 마. <laughs> 볼 맞아. Good ball, good ball, good ball. 형님, 볼넷 줘도 되고, 예. 볼넷 줘도 되고, 삼진 잡으면 좋고. 골라주세요.
오우, 야, 아깝다. 아깝다, 아까워. Nice ball, nice ball. 야. 아우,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형님, 도로 없어요. 저 블로킹 열심히 할게요. 네. 좋은 볼이요, 좋은 볼, 좋은 볼이요.
보이는 거 아니어도 편하게 해도 돼.
오! 형님, 그래도 그동안 막은 게 진짜 잘하셨어요. 진짜 저, 전인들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잘했어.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 토요 스폰서배 그 먼저 경기했습니다. 우승은 버니, 준우승은 로인 베이스볼입니다. 바로 시상 시작하겠습니다. 로인 베이스볼 축하드립니다.
와!
상금 많은 열심히 보내주십시오. 예, 예, 예. 버니 뜨거운 박수로 버니!
야, 올해 두 번 지금 작년에도 작년에 바뀌었어 지금.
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탈모 일.
고맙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아, 재밌게 했어. 아이고. 아이고, 집 빠진다, 집 빠져.
고생했다, 일 년 고생했다.
아이고. 아, 빠졌죠, 마지막에.
자, 일 년 동안 고생했고 다음 경기 또 한번 더 해봅시다. 자, 로이!
아, 고맙습니다.